여러분은 건전지 하면 어떤 브랜드가 먼저 떠오르시나요? 안녕하십니까. 소비자의 현명한 알 권리를 찾아드릴 공탐정입니다. 충전식 제품들이 많이 나오고 있음에도 꾸준히 사랑받는 제품이 바로 건전지인데요. 그래서인지 브랜드는 물론 가격도 수명도 천차만별! 어떤 제품은 금세 닳아버리는 것 같고 또 어떤 제품은 오래 쓰는 것 같은데, 공탐정이 수상적인 냄새를 맡은 이상 건전지 제품 중 가장 오래가는 효율적인 제품이 무엇인지 꼼꼼히 따져보고 낱낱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한국소비자원에서는 시험평가 대상 제품으로 알카라인 건전지 14개 제품을 선정했습니다. 그런 다음 선정된 제품들의 품질, 안정성, 경제성 등을 시험 및 평가했습니다. 그렇다면 말입니다. 과연 건전지들마다 지속시간은 다 다를까요? 정답은 O입니다. 사용 용도별 시험 조건에서 얼마나 오래 지속되는지를 시험했더니 제품 간 AAA형은 최대 1.3배, AA형은 최대 1.2배의 차이가 났습니다. 심지어 저부하와 중부하 조건에 따라 우수 제품은 각각 나뉘었는데요. 작은 에너지가 필요한 저부하 제품의 경우 AAA 제품은 다이소의 네오셀 알카라인, 듀라셀 울트라 알카라인, 벡셀 플래티넘 알카라인, 에너자이저 알카라인 맥스, AA 제품은 다이소의 네오셀 알카라인, 듀라셀 디럭스 알카라인, 울트라 알카라인이 뽑혔고, 중간 정도의 에너지가 필요한 중부하 제품의 경우 AAA형은 다이소의 네오셀 알카라인, 벡셀의 플래티넘 알카라인, AA형은 듀라셀의 디럭스 알카라인, 듀라셀의 울트라 알카라인, 벡셀의 플래티넘 알카라인이 뽑혔습니다. 그렇다면 말입니다. 가격이 비싼 제품일수록 지속시간이 오래 갈까요? 정답은 X입니다. 브랜드별 건전지 가격을 100원으로 환산해 비교한 결과 가격이 제일 저렴한 다이소의 네오셀 제품이 AAA형은 최대 8.6배, AA형은 최대 7.1배 수준으로 지속시간이 가장 길었으며, 가격이 가장 비싼 듀라셀과 비교했을 때 다이소의 네오셀 제품이 가격 대비 성능이 우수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렇다면 말입니다. 건전지는 멀티팩으로 구매하는 것이 훨씬 합리적일까? 정답은 O입니다. 건전지는 묶음 개수가 많을수록 1개당 가격이 낮아져 20입 이상 제품은 4입 제품보다 최대 3.2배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특히 건전지 권장 사용기간은 5에서 12년 수준으로 건전지 사용이 많은 가정일수록 묶음 개수가 많은 멀티팩 제품을 구매하는 것이 더욱 유리했습니다. 필수 표시사항인 안정성과 법정 표시사항 등 관련 기준에 적합했습니다. 다행히 14개 제품 모두 이상 무! 지금까지 소비자들의 현명한 알 권리 찾아드리는 공탐정의 돋보기. 다음에 더 새로운 정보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